안녕하세요. 출산 후에 한의원에서 처방받아 복용하는 산후보약의 효과와 산후풍, 산후풍에서도 특히 출산 후의 골반 통증에 대한 추나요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산후보약의 효과를 설명드리면, 첫 번째, 출산 과정에서 산모는 엄청난 기혈의 소모가 이루어집니다. 심하면 빈혈까지도 올 수 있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기혈 휴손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출산 후에 기혈을 보해주는 처방을 복용하여서 체력과 면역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어혈을 풀어주어서 출산 후에 오로를 잘 나오게 해주고 손상된 자궁 내막을 회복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출산 후에 여러 부위의 관절통, 시림, 저림이 일어나는 산후풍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혈액순환과 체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서 출산 후에 부종을 줄여줍니다. 산후보약은 모유 수유에 전혀 지장이 없는 처방으로서 엄마뿐만 아니라 아이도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산후풍에 대해서 설명하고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출산 후 산모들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산후풍입니다. 출산 후에는 출산의 고통이나 출혈, 수술 등으로 몸이 매우 쇠약해집니다. 이 상태는 시간을 두고 서서히 회복되는데 그 기간을 산후기라고 합니다. 이 시기에 조리를 소홀히 하면 산후풍이 나타납니다. 특히 제왕절개 수술을 하거나 분만할 때 출혈이 심했을 경우에, 임신 중 입덧이 심해서 영양장애가 있었거나 평소에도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빈혈이 있는 분들이 산후풍이 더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산후풍이란 출산 후 관절이 아프거나 몸이 차고 시린 증상이 나타나는 한의학적 증상을 말하는데요. 임신 중기 이후부터 분만 시에는 골반이 벌어질 수 있도록 릴렉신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 골반뿐만 아니라 인체의 모든 관절의 인대 힘줄이 함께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관절 인대 힘줄의 구조물들이 잘 회복되지 않으면 골반 통증뿐만 아니라 전신 관절의 통증, 혈액순환의 저하로 인한 저림, 시림, 부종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산후풍의 증상을 산후보약, 추나요법, 약침요법, 한방온열요법 등으로 치료합니다. 이 중에서 출산 후에 가장 많이 발생하고 힘들어하는 골반 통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골반이 틀어지면 골반 관절 기능과 인대의 약화로 인해서 골반의 통증이 발생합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고 생활에 제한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확한 치료가 요구됩니다.
또 골반의 틀어짐으로 인해서 체형의 밸런스가 깨어지고 이 차적으로 허리, 등, 무릎, 발목 등의 통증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과 체액의 순환 장애로 인해서 하지시림, 저림, 부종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추나요법을 통해서 출산 후 골반 통증을 교정합니다. 골반뿐만 아니라 요추, 고관절, 발목, 경추, 흉추까지 함께 전신적으로 교정을 합니다. 출산 후 골반 교정이 필요한 시기는 출산 후 일 개월 후부터는 가능하고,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그 전에도 부드러운 근막이완 추나요법을 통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후풍과 출산 후 골반 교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